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번 강의를 맡은 신찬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살기 좋은 우리 동네 녹양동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강의를 촬영하는 12월 기준으로 의정부 문화원에서는 이제 녹양동 마을지 발간을 앞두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중에 한 꼭지를 맡아서 집필을 하게 되면서 여름에 녹양동 주민분들을 만나 뵙고 좀 얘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녹양동의 생활을 좀 담아보자 이 글에 하는 정말 큰 틀만 있었고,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진행할지에 대해서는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좀 이렇게 좁히지 못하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이제 한 분 한 분 주민분들을 만나 뵙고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되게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에는 이제 다른 지역을 조사를 했는데, 사실 그때는 이렇게 물론 그 지역의 그 나름의 장점들이 있었지만 참 동네가 살기 좋다라는 식의 이제 그런 말씀을 듣지는 못했었는데, 이번에는 희한하게 모든 분들이 이제 약속이라도 한 듯이 그렇게 말씀들을 해주셔가지고, 아, 그러면 이제 원고도 그런 쪽으로 쓰고 이번 강의도 이렇게 그런 방향으로 그래서 구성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녹양동이 이렇게 살기 좋다 하는 것을 제가 그 주민을 대신해서 오늘 이제 자랑하러 나왔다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고 오늘 이제 강의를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녹양동이 얼마나 살기 좋은 동네인가를 이제 얘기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테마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푸르고 아름다운, 그리고 조용하고 안전한, 건강하고 활기찬, 이렇게 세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해볼 텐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세 번째 건강하고 활기찬 녹양동이라는 이 주제를 중심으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녹양동에는 그 체육시설이 굉장히 많이 밀집해 있는 곳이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처음으로 푸르고 아름다운 녹양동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략히 이제 녹양의 지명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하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이제 녹양이라는 이름의 유래는 굉장히 오래되었습니다. 고려시대 때 이제 녹양역에서부터 처음 녹양이라는 이름이 이제 발견이 되는데요. 이제 말 그대로 풀을 녹음할 때 그 녹이죠. 그리고 버드나무 양자를 써서 이제 예로부터 이 지역이 버드나무가 굉장히 무성했던 곳임을 짐작할 수가 있는 이런 명칭입니다. 그래서 이 역은 지금 저희가 쓰는 그 역과 같은 의미인데요. 이제 예전에 관리들이 지방과 서울을 이렇게 왕래할 때 말을 바꿔 탔던 곳입니다. 네. 그리고 이 녹양이라는 이름은 조선시대에도 그대로 이제 이어지는데, 이때는 군마를 사육하는 목장 이제 녹양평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녹양리라는 마을의 이름이 이제 여기서 유래가 됐고, 지금 녹양역 앞에 보시면 그 말과 망아지 동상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이 녹양역에 이 녹양평이 있었던 데에서 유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녹양리는 1914년 이후에 주변 지역과 이렇게 통폐합되는 과정을 거쳐서 1964년에 녹양리가 녹양동으로 승격이 되면서 지금 현재까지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녹양동 저 끝에 보시면 버들개 마을이 있는데, 이 버들개가 이제 말 그대로 버드나무 고개라는 뜻이죠. 그래서 마을 어귀 고개에 버드나무가 무성하다는 뜻에서 이제 붙은 마을의 이름입니다. 이제 이런 데서도 이 지역이 옛날부터 버드나무가 많았던 곳이구나 하는 것들을 이제 짐작할 수 있게 해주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지금은 예전처럼 이제 버드나무가 이렇게 무성하거나 한 것은 아니지만, 이제 이 녹양이라는 이름이 주는 이미지를 이제 지금도 이제 어떻게 보면 간직하고 있고, 또 그런 푸른 이미지를 이제 추구할 수 있다고 이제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좀 흐리지만 <laughs> 이 녹양동 이 지도를 간략하게 크게 한번 보시면, 이제 좌우에는 이제 호명산과 왼편에는 호명산과 홍복산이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는 천보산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의정부 곳곳에 산이 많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어느 지역에도 이제 해당할 수 있는 그 지역의 특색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녹양동을 중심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이렇게 좌우에 산이 있다 보니까 이 걷다 보면 어디서든 이 산들이 보여서 이게 이 산의 보호를 마치 받고 있는 듯한 그런 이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목해야 되는 것이 이제 Green and Beauty City 프로젝트라고, 이것도 사실 의정부 전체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그러니까 진행이 이미 끝났죠. 2019년부터 21년까지 이제 진행됐던 사업인데요. 그래서 말 그대로 더 푸르고 더 아름다운 이제 도시를 만들기 위한 이제 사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녹양동에서는 이제 이 Green and Beauty 프로젝트 이 사업의 일환으로 이제 이런 이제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2020년에는 녹양역 하트 포토존 설치하고, 또 산책로 세 군데에 이제 오늘도 수고했어, 좋은 일이 있을 거야. 그리고 아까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잠깐 오른쪽 위에 조그맣게 들어갔던 그 사진 속 그 문구인데요. 늘 푸른 녹양동 등등 이런 이제 문구가 새겨진 이제 이렇게 새겨져 있는 화단을 조성하는 사업을 이제 했었고, 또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LED 장미 터널을 설치하고, 섭으로 벽화 사업, 그리고 줄장미 산책로 조성 사업 같은 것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 몇 개만 이제 뽑아서 이제 간략하게 다시 한번 보면, 아까 말했던 그 이제 광고물 문구 화단이 이 이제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은 것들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해서 도로 경관을 좀 아름답게 하고 또 이제 작은 랜드마크로도 이제 기능을 하게 했습니다. 또 사진 찍는 재미도 이런 데서 이제 찾아갈 수 있고, 그다음에 이 LED 장미 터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에 이제 조성된 것인데, 사실 장미 터널 자체는 2018년에 이미 이제 조성이 됐던 것이고요. 그러면서 이제 녹양동의 대표적인 랜드마크로 이제 기능하게 됐던 게 이 장미 터널이었습니다. 이제 그랬는데 저 왼쪽 위편에 작은 지도 두 개가 보이실 텐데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색칠된 이 구간이 2019년에 이렇게 은하수 조명을 설치했었던 구간들입니다. 네. 근데 이게 이제 호응이 좋다 보니까 맨 아래쪽에 있는 저 큰 지도에 보시면 이제 추가된 구획인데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바로 옆 부분입니다. 여기가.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추가로 비터널을 이렇게 조성하게 되면서 이렇게 사람들의 이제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게 장미 터널이 5월에 한창 이제 그 제철에는 그 꽃만 피어 있어도 사실 충분히 이제 아름답지만 그 꽃이 지고 나면 좀 밋밋해 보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조명을 설치함으로써 이제 밤에는 이제 야간 명소로 또 기능을 하게 되고 또 안전까지 확보하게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021년에 조성되었던 이제 줄장미 이 화단도 이제 녹양동의 아름다움을 이렇게 더해주기 위해서 이제 추진됐던 사업인데요. 그래서 휴먼시 아파트 1단지부터 4단지가 이제 녹양역 근처에 있는데, 이제 2020년부터 2021년까지 그렇게 이제 장미 화단을 심어서 이제 전체 단지에 이르는 긴 구간에 이제 장미 거리가 이제 만들어졌고, 또 녹양중학교 앞 산책로에도 이 줄장미가 심어져 있습니다. 이제 줄장미뿐만 아니라 이제 계절별로 볼 수 있는 꽃들을 이렇게 심어서 이제 봄에는 뭐 펜지 비올라, 그리고 가을에는 국화꽃 등과 같이 이렇게 계절별 꽃들을 심어놓고, 그래서 이렇게 꽃이 심어진 곳들이 또 도로변 원형 화분이라든가, 그리고 유동인구가 많은 녹양역 부근, 그리고 반려견 놀이터 혹시 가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네, 그 옆에 이게 휴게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코스모스 화단을 이렇게 조성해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산책로를 거닐면서 이제 꽃도 이렇게 감상하고 또 이제 계절별로 그 계절의 정취도 느낄 수가 있게끔 이렇게 조성을 해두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조용하고 안전한 녹양동인데요. 이제 이상으로 자연 속 휴식 공간, 휴식처 같은 그런 녹양동의 모습을 살펴봤다면, 이번에 살펴볼 녹양동의 매력은 조용함과 그리고 안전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게 녹양동이 사실 조용할 수밖에 없는 첫 번째 이유는 이게 예전에 이 지역이 그린벨트 지역으로 묶여 있어서 개발이 비교적 늦게 진행이 됐기 때문인데요. 어쨌든 그 이후에는 이제 개발 제한이 좀 풀리고 하면서 많이 상점가도 들어오고 좀 번화해지게 됐는데, 이제 그렇다면 아무래도 조금 시끄러워지고 할 수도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오히려 여전히 지금도 주민분들이 되게 조용하고 큰 사고가 없고 안전한 곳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뭘까 생각해 봤더니 일단 이 녹양동 자체가 마을의 기능이 주거 기능과 교육 기능에 집중되어 있는 곳이라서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발이 비교적 늦은 시기에 이제 시작됐다는 점과 그리고 주거와 교육 기능에 이제 마을의 기능이 이제 집중되어 있다는 점이 이제 녹양동이 이렇게 조용하고 안전할 수 있는 이유가 아닐까 하고 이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 녹양동 마을 주민분들이 구술해준 내용을 중심으로 그 내용을 가져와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게 어디 녹양동에서 어느 맛집이나 뭐 카페나 즐겨 자주 가시는 데가 있느냐 하고 이제 물어봤더니 이제 해주신 말씀인데요. 일단 맛집이 많지는 않다. 맛있고 이런 데는 없지만 그냥 잔잔하게 소소하니 뭐 이런저런 먹을 것들은 다 있다. 그러니까 뭐 불편하거나 그런 것을 이제 느끼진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10시, 11시가 지나가면 다 불이 꺼지고 차분해진다, 조용해진다, 이렇게 라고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저기 맨 두 번째 줄 보시면 이게 직접 이제 맛집이 많아질수록 상업화되다 보니까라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찝어주셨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뭐 유명한 집이 생기고 뭔가 명소라고 할 만한 곳이 생기다 보면 아무래도 좀 시끄러워지고 뭐 사건 사고들도 많이 이제 생기기 십상인데, 네, 녹양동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다 할 만한 이렇게 유명한 집은 또 없다 보니까 그게 오히려 이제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을 해서 살기에는 참 조용한 게 동네가 이제 됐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주목되는 부분이 이제 중간 부분에 유해업소가 많지는 않다, 뭐 아이들 유해시설이 많지는 않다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보시면, 네, 이것도 아까 맨 처음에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 지역이 이제 교육 기능에 집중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이제 학교가 여기에 굉장히 이제 많더라고요. 이제 고등학교만 이제 세 군데가 있고, 네, 의정부 고등학교 있고, 그리고 과고가 있고, 광동고등학교가 있고, 그리고 녹양초등학교하고 버들개 초등학교 이렇게 초등학교도 두 개가 있고, 그리고 버들개 초등학교 옆에는 그 녹양 중학교가 또 있죠. 네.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기 이제 입지 조건상 이제 업소들이 이제 들어오는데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과 이게 주민들에게 좀 유리한 방향으로, 네, 조용하고 이제 건전한 공간으로 이렇게 지금까지 이어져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같은 이제 부분인데요. 이제 녹양동에서 이분은 20년간 이제 거주하시다가 최근에 이제 다른 이제 신곡동으로 이주한 분의 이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서 녹양동을 되게 이렇게 추억을 기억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제 복잡하지도 않고 되게 조용해서 좋았다. 술집도 별로 없고 싸울 일도 없다. 그리고 오토바이 소리도 뭐 별로 안 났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는 이제 없지만 지금 이제 살고 있는 곳은 굉장히 시끄럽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비교를 해주셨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다른 분은 이게 그러니까 술집이 밤늦게까지 하는 술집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검색을 해보니까 일단 술집 자체도 호프집 자체도 한 8군데가 있는데 그 영업시간이 이제 기재는 되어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딱 한 군데 정도만 새벽 2시까지 하고 나머지는 아마 12시 전에 그냥 손님이 없으면 문을 닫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이제 환경상 시끄러울 일이 많이 없을 수 있는 것 같고, 이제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조용하면 뭔가 밋밋하고 심심하고 이제 그런 이미지가 또 연상이 되는데, 그렇지만 또 불편한 곳은 아니었습니다. 또 이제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또 그래도 있을 것은 다 있다는 이제 것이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시내로 나갈 일이 얼마나 되느냐를 이제 여쭤봤더니 딱히 없다. 이제 뭐 영화 보거나 이제 쇼핑을 할 때였는데, 이 쇼핑도 뭐 이제 크게 뭐 이제 하나 이렇게 장만해야 될 때만 이제 나가는 거고, 보통 우리가 평소에 하는 이제 소비는 이제 장을 보는 것인데, 그것들은 다 이제 요 녹양동 안에 있는 각종 마트에서 해결이 가능하다고 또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큰 거, 뭐 가전 같은 거 살 거 아닌 이상 딱히 나갈 일은 없다. 그리고 이제 되게 구체적으로 뭐 이불 가게도 있고 병원도 있고 치과도 있고 뭐뭐도 있고 다 있다 하면서 이제 웬만하면 다 이게 해결이 되기 때문에 나갈 일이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현대인이라면, 그리고 도시에서 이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면 이런 게 사실 대단한 자랑거리는 아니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주민분들이 이렇게 이 안에서 다 돼요라는 거를 되게 이렇게 자랑거리처럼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다는 거, 이런 데서 저는 오히려 녹양동이 이런 것조차 이제 장점으로 느끼게 할 만큼 이제 좋은 곳이구나라는 것을 오히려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건강하고 활기찬 녹양동의 모습입니다. 이제 이 부분은 제가 이제 마을지 원고에 작성한 내용을 좀 실제 내용을 가지고 와서 구성을 했는데요. 네. 일단 녹양동이 이렇게 살기 좋은 동네라고 말할 수 있는 이제 마지막 이 이유로 이제 꼽은 이 건강과 활기라는 것은 이제 녹양동이 제가 봤을 때는 주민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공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던 곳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푸르고 아름다운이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살펴봤듯이 이 녹양동은 주변 이게 도로나 이게 경관 자체가 되게 산책하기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고, 또 이렇게 여기 사진 들어가 있는 것처럼 이게 종합운동장 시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다양한 운동까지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녹양동의 일상을 이제 알아보기 위해서 만난 분들이 다들 이제 또 입을 모아서 해주셨던 얘기가 산책이나 운동을 하기에 참 좋다. 그리고 이제 한 번이라도 녹양동에 살아봤던 분들이라면 그래서 특히 이 종합운동장의 시설에 대한 만족감을 아주 크게 드러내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다양한 운동을 즐길 수 있는 녹양동, 그리고 나만의 산책로를 따라 걷는 녹양동, 이렇게 두 가지 파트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의정부시에서는 1989년에 사이클 경기장이 이제 설립이 되었고, 그 이후에 실내체육관, 그리고 종합운동장 주경기장, 그리고 실내빙상장 이 차례로 완공이 되면서 의정부시는 다양한 체육시설을 갖춘 스포츠 중심지로서 입지를 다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렇게 의정부시 안에는 다양한 체육시설들이 밀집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녹양동에 있는 이 종합운동장을 중심으로 다양한 체육시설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그래서 주경기장 계속 얘기했고, 그 다음에 이제 자전차 경기장, 그리고 녹양야구장, 실내 빙상장, 여기는 이제 보이지 않지만 실내 빙상장 옆에 컬링 경기장이 바로 이제 맞닿아 있죠. 이렇게 녹양동에 이제 밀집이 되어 있고, 이제 특히 이 중에서도 이제 주민들에게 가장 이제 인기가 많은 그 시설이 이제 조깅 트랙입니다. 그래서 이 조깅 트랙은 이제 주경기장 그 둘레에 이렇게 딸려 있는 공간인데, 일단 주경기장 같은 경우에는 1979년에 공설운동장이라는 이제 이름으로 이제 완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공설운동장이라고 아직까지도 이제 언급하시는 분들이 이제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그리고 1997년에 이제 신축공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2002년에 이제 한일 월드컵을 앞두고 경기장이 이제 완공이 되면서 지금의 이제 시설을 이제 갖춰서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총 지하 1층과 지상 3층에서 총 4층, 4개 층의 이제 구성인데요. 그 중에서 이제 좌측이 지하 1층 주차장에 있는 조깅 트랙의 모습이고, 이제 우측 사진이 지상 1층에 있는 조깅 트랙의 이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특히 왼쪽 같은 경우에는 이 지상 1층 그 구조물 아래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언제든 이제 기후에 상관없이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뷰를 했을 때는 8월 이제 여름이었는데, 그때 이제 만나뵀던 한 주민분은 이제 딸과, 그러니까 모녀가 같이 밤 되게 늦은 시간이었어요. 10시가 지나면 이제 같이 나가서 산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 늦은 시간인데도 또 사람이 꽤 있다는 말을 들을 수가 있었고, 또 일단 이제 두 이제 모녀가 밤에 운동을 할 만한 공간으로 이렇게 선택을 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안전한 공간이라는 점도 이렇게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아무래도 여름에는 이 1층보다는 지하에서 운동하는 사람들이 이제 당연히 이제 많다는 얘기를 들을 수가 있었고, 또 해가 지면 이제 1층에도 올라가서 이제 이렇게 걷고 운동을 하고 이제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야외에서 하는 운동, 아무리 산책이라 하더라도 이런 운동 같은 경우에는 날씨와 계절의 영향을 이제 크게 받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지하 1층 조깅 트랙 같은 경우에는 요 위에 1층 구조물이 지붕 역할을 해주다 보니까 이제 매일 꾸준히 운동하려는 사람들에게는 되게 소중한 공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이제 새벽에도 과연 사람들이 나와서 운동을 할지가 조금 궁금해지는데요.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일 아침에 새벽 3시에 일어나서 이제 여기 경기장 트랙을 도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는 이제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1979년부터 녹양동에 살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벌써 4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녹양동에서 이제 살아오신 분이고, 그래서 군 생활을 여기 거의 40년 가까이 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제 규칙적인 생활이 몸에 배어 있다 보니까 아직도 이제 9시 전이면 이제 잠에 드셔서 취침을 하고 새벽 3시면 이제 기상을 하는 이 생활을 아직까지도 계속 반복을 해오고 있다고 하고 합니다. 그래서 그 2002년에 이제 이 주경기장이 저기 이제 신축 공사가 이제 끝나기 전까지는 매일 아침에 등산을 하는 게 이제 하루 일과였고, 그게 이제 시설이 이제 새롭게 들어서면서부터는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아침이면 새벽이면 나가서 이제 운동을 하는 생활을 이제 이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새벽 3시에 기상을 해서 3시 반에서 4시 사이에 출근을 한다고 이제 하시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카톨릭 신자셨는데, 그래서 가장 이제 일어나서 처음에 하는 일은 이제 기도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새벽잠이 좀 적은 이제 어르신들이 다 나와서 이렇게 운동을 하시는 게 아닐까 했더니, 이제 한 명은 80이 넘은 노인네고 한 분은 젊은 여인이다라고 이제 하시면서 그 이 여성분과는 같은 이제 아파트 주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3시 반쯤? 그러니까 이분이 이 트랙으로 출근하실 때 이 여성분은 운동을 마치고 이미 새벽 3시 반밖에 안 된 시간인데 이렇게 터치를 하고 서로 이렇게 지나간다고 하는 이런 재밌는 일화도 들려주셨습니다. 이분이 아무래도 매일 이렇게 꾸준하게 산책을 하다 보니까 되게 말씀을 설명을 하시는데 구체적으로 수치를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하 트랙을 10바퀴를 도는데 920보에서 950보 사이를 걷는다. 그리고 팔을 흔드는 횟수까지 알려주셨습니다. 이렇게 지상으로 올라가면 이제 지상 트랙에는 주변에 운동할 수 있는 기구들이 있는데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운동하고 이렇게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이제 팔을 약 운동기구로 200에서 300회 정도 흔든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셨고, 이렇게 해서 다 이렇게 돌고 나면 1시간 50분 정도의 시간이 흐르고 13,000보를 걷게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시간, 그러니까 많이 걷는 것보다 일정한 시간에 그리고 일정한 양만큼 꾸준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되게 건강한 삶을 되게 추구하는 분이셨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건강을 위한 나 자신과의 약속, 뭐 실천 이런 의미에서 이분에게는 이 아침 산책 운동이 굉장히 중요한 이제 하루 일과 중 하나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은 또 뭐 헬스장에 다니는 거를 생각해 보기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직 내가 이렇게 몸을 움직일 수 있고 건강할 때까지는 그래도 뭐 돈 들여서 이렇게 운동할 필요가 뭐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또 이렇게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이렇게 시설이 있는데 이런 생각으로 야외 운동을 꽤 꾸준히 이렇게 고집하시면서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분이 하신 말씀을 몇 가지 이제 뽑아왔는데, 의지만 있고 부지런하기만 하면 얼마든지 건강할 수 있는 동네가 녹양동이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공간, 야외 공간 같은 경우는 실내는 대관을 해야 되지만 이제 무료로 시민들에게 개방이 되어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관심이 있고, 그리고 그러니까 건강을 유지하려는, 그러니까 건강에 대한 관심이 있고 운동을 이제 즐겨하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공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사실 의지만으로 돈 들이지 않고 이제 건강한 삶을 이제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분에게 이제 그럼 녹양동에서 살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좋으냐 하고 이제 여쭤봤더니 당연하게도 이제 살기 좋다는 것은 종합운동장, 운동할 수 있는 시설이 갖춰져 있고 그런 시설이 다양하게 갖춰져 있다는 것, 그게 가장 좋은 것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이제 녹양동 주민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공간으로서 이 조깅 트랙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입지를 한번 살펴보았고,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실내 빙상장에서 활기차게 즐기는 스포츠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제 녹양동의 체육 생활에 대해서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